리니의 프랑스 여행 일기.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오일. 제목, 우린 이제 파리지행? 오늘의 날씨 매우 푸름.
아, 잡아줘. 사진 찍게. 여기 딱 좋아 지금 에펠 view. 빨리 잡아줘. 그러고 있지 말고. 손가락 이상해.
오늘은 첫 번째 숙소와 헤어지는 날이다. 난 마지막 인증샷을 찍고 싶었는데 쉽지 않다.
여기를 잡아야 돼. 안 그러면 내가 팔을 여기 나. 아, 아,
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또 그거 들고 올게.
아, 안 멋지다고. 이거 봐, 이상하잖아.
Hello, bonjour.
Bonjour.
오늘은 파리의 세 번째 bonjour.
아, 파리 말투예요?
네, 제 파리 언어 배웠거든. Bonjour, 삼 차 bonjour.
파리 말투?
오늘은 루브르 bonjour.
그리고 또 어디죠? 오르세 bonjour.
거기 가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 지금 루브르 bonjour 가기 전에 여기 사누키야라는 그 지드래곤이 먹는다는 우동 맛집을 왔어요. 밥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Bonjour. 설마 휴점?
기분 좋게 아침을 먹으러 왔는데 휴점이라니 bonjour. 실망이다 bonjour.
택시까지 타고 왔는데 휴점을 하면 어떡해?
아니, 보통 다니는 거 아니야?
휴점을 하면 어떡해?
나는 작년에도 먹어봤는데 작년에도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나?
아, 야, 왜, 야, 이만큼이나 일 안 하는 거야?
어.
어느 아니 이렇게 마신다고?
공사 공사 중이야, 공사 중.
우리는 아쉬운 대로 브런치를 먹으러 왔다. 아무데나 들어왔는데 테라스도 있고 멋진 곳이었다. 헐, danger 상황! 메뉴판이 프랑스어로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예뻐 보이는 글씨를 주문했다.
와, 커피 성공.
잘 시켰다.
나름 커피는 성공적으로 주문했다. 물론 실패한 사람도 있다. 얌뽀기는 뱅쇼를 주문했다. 뱅쇼는 따뜻한 와인인데 아침부터 술이라니.
너무 아세톤이 쏙 들어와.
짠.
저는 크로크무슈.
저는 웬 바게트 빵.
다행히 빵도 잘 주문한 것 같다. 어디서 본 듯한 빵들이다. 진이는 바게트랑 또 싸운다. 대체 언제쯤 친해질래? 앗, 나도 싸운다. 이 친구 참 질기다. 아직 바게트엔 적응이 안 된다. 우리는 밥을 다 먹고 루브르 박물관에 왔다. 여기도 멋있고 저기도 멋있고 그림 속에 들어온 것만 같았다. 여기가 바로 루브르 박물관이다. 미술책에서만 보던 이곳에 내가 오다니. 루브르 박물관은 내가 본 미술관 중에 가장 넓었다. 그리고 사람도 정말 많았다.
아, 제가 미술대학 졸업생으로서 여기에 대해 설명해보자면 저기 동상 보이죠? 아주 멋있습니다. 또 여기 동상 많죠? 아주 감탄 나옵니다. 자자, 여기 들어갑니다. 천장 봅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오메, 여기도 봅니다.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자, 이제 모나리자 보러 갑니다. 여러분도 모나리자 아시죠? 역시 인기가 많습니다. 거의 예씨급이죠. 자, 이제 모나리자 저기 계십니다. 좀 안 보입니다. 사람들 앞으로 헤쳐나갑시다. 아, 포기합니다. 그냥 카메라로 좀 땡겨봅니다. 모나리자 실체가 이렇습니다. 그래도 만나고 갑니다.
우와, 신기하다. 이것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리니야. <laughs> 삐리삐리 빠뽀 삐뽀 얌뽀기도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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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우리는 이제 루브르 박물관 구경을 마치고 오르세 미술관으로 이동한다. 가는 길이 너무 예뻐서 한참 사진을 찍고 갔다.
아, 여기 view가 아주 난리나요. 저 여자 말고 저 여자 빼고 view가 아주 난리나요.
우리는 오르세 미술관에 도착했다. 자, 이제 미술학도 다시 출동합니다. 오르세 미술관에 오면 여기 앞에서 사진 꼭 찍고 가야 합니다. 저도 하나 건졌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 만납니다. 여기선 고흐 선생님 볼 수 있습니다. 눈 마주치고 갑니다.
오늘 미술관을 두 개나 갔다 오니까 굉장히 파리시행이 된 것 같고 그리고 또 미술학도가 된 것 같았어요.
마음의 양식이 많이 찼다고 할까나?
거짓말하지 마. <laughs> 제가 아까 전에 계속 배고프다 그러고 사람이 너무 많다고 찡찡거리는 거 다 봤어요.
다리 너무 아파요.
<laughs> 그래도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언제 이런 데 와보겠어.
오늘은 두 번째 숙소를 가는 날이라서 마트에서 장을 보고 가기로 했다. 파리의 마트는 과연 어떨까?
드디어 샘파를 찾았다.
도대체 무슨 맛인데? 궁금해.
이게 그렇게 맛있어?
궁금하다.
궁금해.
이건 프랑스 마트에 있는 착즙기인데 얌뽀기가 정말 맛있어서 잊을 수 없는 맛이라고 했다. 요렇게 오렌지가 내려가면 기계가 짜부시킨다. 그럼 오렌지 주스가 콸콸콸! 짜잔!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 완성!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시다. 프랑스 마트엔 정말 신기한 게 있다. 장바구니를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다. 신세계. 프랑스 마트에 가면 연어도 있고 뭔지 모르겠는 것도 많고 과일도 많고 시식도 할 수 있고.
하나도 잘못했어?
뭐야?
메론.
아, 메론?
음.
오, 맛있는데?
음!
파인애플 스모버, 스, 스모버지가 아니고 스펀지밥집.
프랑스 마트엔 파스타 박스도 많이 팔고 이렇게 냉동 피자도 많이 판다. 이건 좀 신기하잖아. 우리는 신기한 나머지 너무 많은 걸 사버렸다. 이제 빨리 숙소로 이동하자. 예씨의 두 번째 숙소를 공개합니다.
와우.
와우. 와, 너무 예뻐.
와.
와.
<gasps> 진짜로 입이 떡 벌어지는 에펠 view다. 두 번째 숙소는 큰 창문이 액자처럼 보여서 더 멋있었다. 우리는 이 멋진 view를 보며 식사를 하기로 했다. 이 정도면 파리쟁 다 된 것 같죠? 우리는 숙소에서 잠깐 쉬려다 잠이 들고 말았다. 그렇게 눈을 뜨니 다음날 아침이었다. 허무하게 파리 삼 일차가 끝나버렸다. 오늘의 일기 끝!